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전제품 전기용품들은 아이들 책상용 그 공부 스탠드 2개, 그리고 아이패드, 저희 아이 작은 아이 YG 캠프, 큰 아이 노트북, 스마트폰 4개, 그리고 집사람 아이패드 있고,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가습기, 그리고 스팀 다리미, 공기청정기, 에어컨, 건조기, 드라이기, 팬 용량 2대, 또 뭐 있죠? 전자시계, 작은 아이 취침등, 에어컨 말씀드렸나요? 에어컨, 여름에 쓰는 에어컨, 그리고 비데, 전동 칫솔 있고, 그거는 뭐죠? 물 칙 나오는 거 있죠? 워터픽, 예. 이에다가 막 물 뿌리는 거 있죠? 그거 있어요. 그런 거. 그리고 전기 물 끓이개. 요거는 가끔 써요. 안 쓸 때도 있고. 네, 요 정도. 전기밥통. 예, 가스레인지, 저기 전자레인지, 전기밥통. 그리고 보일러에도 전기가 들어가죠. 네. 토스터기도 있네요. 요것이 저희 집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 전기제품들이고, 작은 아이 지구본에도 불이 들어오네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300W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발전기입니다. 태양광 발전기 300W 제품인데요. 실제로 햇볕이 좋은 날에 300W까지 나오는 것은 아니고 250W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아파트 베란다에도 설치할 수 있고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태양광 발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베란다 내부에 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대 출력 310W 이렇게 쓰여 있죠. 220V, 1.41A, 60Hz 이렇게 나가고 생산지 한국 되어 있습니다. 요 놈이 이 태양광 발전기에서 DC 볼트가 발전이 되면 요것을 AC로 바꿔주는 solar micro inverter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그 제품. 그래서 이 태양광 패널은 최대 30년까지 보증이 된다고 해요. 25년, 30년 이렇게 보증이 되는데, 요 놈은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랫동안 AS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지원금을 받고 설치했는데, 이게 보통 지원금 안 받으면 한 10만원에서 130만원 사이 하는데, 저희는 인천시에서 또 구에서 각각 지원금을 받아서 한 20%, 자부담비 20%, 약 한 20만원, 20몇만원 그 정도에 설치를 했고요. 이런 뭐 아파트나 빌라 단지에서 10가구 이상 했을 때 이제 자부담 10%만 하면 설치할 수 있게 그런 행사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뭐 한 10몇만 원 정도면은 이 300와트짜리를 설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자 보수 기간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하자 보증 기간에서 5년 이렇게 되어 있죠. 저희가 이걸 지난해 여름에 설치했어요. 2018년이라고 쓰여 있는데 지난해 여름에 설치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총 발전량 자세하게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발전되고 있는 양 자체가 한 100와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00와트면 221V 96와트, 100와트, 96와트 이렇게 나오는데 100와트 정도라면 선풍기 한 몇 대 정도 돌릴 수 있는 용량이죠. 그죠? 네. 그리고 LED 전구 같은 경우에는 뭐 한 15와트, 20와트만 정도 돼도 되게 밝고, 엄청 밝은 거실등 같은 경우에는 50와트 정도 이렇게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100와트 정도만 발전이 된다고 하더라도 얘는 지금 최대 생산되면 200와트 이상, 300와트 가까이 발전을 할 수 있지만, 집에서 냉장고랑 뭐 불 켜고 사용하는 낮에 쓰는 전기는 아무런 한전 거 안 쓰고 여기서 발전되는 거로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1층에 저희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 출근하다 보면 계량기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에러가 되면은 계량기에 빨간색이 나오는데, 발전기에서 발전하는 용량보다 사용하는 용량이 작기 때문에 계량기에 에러가 뜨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발전되는 전기, 남은 전기, 저 발전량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건 그 남은 전기는 한전에서 그냥 가져가게 됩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설치한 것들은 한전에서 그냥 가져가서 다른 집이나 다른 공장에서 쓸 수 있는 전기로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80%, 90% 지원을 해도 낮에 남는 전기를 그냥 가져가니까 괜찮다. 네, 그리고 또 발전소 건립에 많은 돈이 들어가지고 유지보수비도 많이 들어가지만 그런 거에서 많이 절감이 되니까 이렇게 일반 가정집에도 지원금을 줘도 괜찮다. 정부에 손해볼 거 없다. 이런 계산이 나오게 되네요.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난해 없던 건조기를 샀어요. 제가 저렴한 건조기를 샀는데요.
제일 빨래 건조.
요것은 저희가 보통 빨래를 돌릴 때 이 추가 눌러서 저렴한 8kg짜리 중국산 빨래 건조기를 구입을 해서 사용하는데요.
돌리게 되면은
보통 이 추가로 놓고서 돌리게 되면은 3시간 10분 정도 돌리게 돼요. 물론 그 중간에 빨래가 되면 얘가 멈추기도 합니다. 이렇게 돌리게 되는데 짜잔, 이렇게 건조기를 돌리면 일로 물이 들어가고 밑으로 먼지가 빠져요. 네. 또 이렇게 3시간 10분 돌리고 하는데, 그러면 전기를 낮에 이게 작게 먹진 않아요. 많이 먹는 편인데 그래도 저희가 전기료가 엄청 저렴하게 나옵니다.
어떻게 살았나 싶어요.
이게 건조기에다가 물 이렇게 건조할 빨래를 넣고 이렇게 인형도 넣고 이렇게 건조를 시키면 어쨌거나 3시간 10분 뒤에는 쓸 수 있게 말라요. 그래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집이 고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3학년 돼서 아이들이 둘이 있고, 네, 내가 4명의 가족이 빨래를 하는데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돌리는 것 같아요. 빨래를. 그러면 세탁기도 돌리고 건조기도 돌리고, 네, 또 전자레인지도 돌리고 또 냉장고도 사용하고 토스터기, 청소기, 스탠드 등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아, TV는 없어요. 근데 각자 스마트폰, 아이패드 이런 것들은 있고 TV는 없고, 우리는 여름에도 있죠. 여름에도 춥게 살아요. 추워서 이불 덮고 잡니다. 하늘이 엄청 흐리고 해도 없죠. 지금 시간이 10시 반인데요. 아침 10시 반인데 날씨가 이렇게 흐립니다. 이렇게 흐린 날에도 태양광 발전기의 발전기가 이제 가동이 되는지 발전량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38W, 41W 뭐 이렇게 나오죠? 발전량이 뭐 아주 많진 않지만 조금씩 발전이 됩니다. 비가 와도 발전이 되고 눈이 와도 발전이 되고 발전이 돼요. 네. 그래서 해가 없는 밤에만 이제 초록불이 안 들어와서 빨간불로 들어오는 이런 상태고, 보통의 경우에는 낮이라고 하면은 많고 작고의 차이가 있을 뿐 발전은 꾸준히 됩니다.
흘리는 거 보이시죠? 오늘은 3월 7일이고요. 오전 10시경인데 오늘도 미세먼지가 좋지는 않아서 이렇게 해가 떠 있긴 하지만 뭔가 뿌옇고, 네, 햇볕이 뭐 이렇게 따가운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해가 떠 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럴 때는 태양광 발전기가 어느 정도 발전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00W.
300W 짜리고요. 짜잔. 자,
보이시나요? 140 와트, 148와트, 146와트 뭐 이렇게 되네요. 300와트급인데 해가 딱 떠 있으니까 엄청 쨍하진 않아도 140와트쯤은 나온다. 네, 227V, 148와트, 0.6A 이렇게 되네요. 네, 괜찮죠? 햇볕이 쨍쨍하면 200 몇십 와트는 그냥 기본으로 나와요. 네. 아침 10시인데도 요 정도니까 미세먼지가 좀 걷히고 햇볕이 쫙 비치면 아주 발전량이 많아지겠죠. 그리고 얘네는 비스듬하게 있는데 청소는 거의 안 해요. 알아서 그냥 다, 예, 발전이 되고 좀 지저분해도 비 오면 튀겨나가고 그렇더라고요. 눈 와도 눈도 뭐 안 쌓여요.
10시 30분이고요. 아까랑 한 30분 정도 지났는데 햇볕이 뭔가 좀 더 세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다시 와봤어요. 자, 짠. 어디 보자. 아까보다 20와트 넘게 올라갔네요. 그죠? 바로바로 보이시죠? 저 수치가 뭘 의미하는지 제가 다는 모르지만 어쨌거나 간에 발전량이 높아졌다는 거는 제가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앞에 동 녹화 중이에요. <laughs> 앞에 동 그 주민분하고 이제 베란다에서 내려다 보여서 이제 잠깐 얘기를 했는데 그 앞에 동도 전기요금이 많이 줄었대요. 그래서 제가 줄었던 얘기를 하니까 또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저는 전기요금이 정말 많이 줄었거든요. 네. 이번 달에 14,000원대 전기요금을 냈고요. 저희가 쓰고 있는 것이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그리고 뭐 패드, 스마트 패드, 그리고 공기청정기, 그리고 건조기. 건조기는 지난해 없던 건데, 지난해 요맘때 없던 건데 지난 가을 땐가 그때 좀 새로 산 것 같아요, 건조기를. 그랬는데 이번 달에 전기요금이 14,000원대가 나왔고 실제로 사용한 전기는 190kW대의 전기를 사용했는데 작년 동월과 비교했을 때 작년에는, 그러니까 지난해 요맘때에는 저희가 한 290kW 정도를 썼는데 한 100kW가 줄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전기요금을 14,000원대를 냈지만 이 전기요금 구간대가 이제 0에서 200kW 구간대, 200에서 400, 400 이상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이 가는데 이 0에서 200kW 구간대까지는 전기요금이 100원이 안 나와요. 킬로와트당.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200kW대에서 400kW로 가고 사이 때는 이제 2배, 200원이 안 되는 100원대가 나와요. 근데 제가 지금 올해 이번 달에 190kW를 썼는데 만약에 10kW를 더 써서 201kW를 썼다 그러면 요금이 더블이 되는 거죠. 누진제니까. 누진제가 예전에는 7단계에서 이번에 새로 개편돼서 3단계로 됐다고 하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그 구간을 높아지지 않게 되니까 요금이 훨씬 더 저렴하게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조금씩 조금씩 전기를 아껴 쓰겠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이렇게 많이 실천은 못하고 있는 편인데, 일단 저희는 등 자체는 다 모두 다 LED예요. 스탠드, LED 스탠드, LED, LED, LED. 네, 형광등도 없고 백열등 같은 것도 없고 전혀 없습니다. 다 LED고, 네, 그렇습니다. 좀 이따 내려가면서 계량기 한번 살짝 볼게요. 네. 어쨌거나 햇볕이 계속 비치니까 발전기가 돌아서 전기를 아주 공짜로 쓴다. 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들은 태양광 발전기 써서 전기요금이 절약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실제로 쓰고 있으니까 그분들은 햇볕이 안 비치는 곳에 사시나 보죠. 태양광 발전기를 어디 해가 안 드는 곳에 놓으면은 발전량이 보셨죠. 어제 그 미세먼지 많고 해 안 보일 때 50와트 발전됐을 때, 지금은 해가 아주 밝지는 않지만 해가 뜨니까 140와트 또 160와트 이렇게 발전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아까 190와트 때도 있었던가요? 네. 어쨌거나 한여름에는 제가 보니까 해가 막 이렇게 12시 딱 떠 있다 그러면 해가 뜨면은 한 240와트, 270와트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저희 거의 용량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300와트, 작은 용량이에요. 베란다가 작기 때문에 작은 용량을 설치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집에서 다 나가게 되면 집에 있는 일반 가전제품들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면은 세탁기가 안 돌렸고 지금 전기만 코드만 꽂혀 있고, 저쪽에 저 뭐죠? 여보 저게 뭐죠? 저쪽에 베란다 쪽에는 전기가 전자레인지, 그리고 전기밥솥, 그리고 저기 저것도 코드 꽂혀 있죠. 보일러 그것도 꽂혀 있고, 또 그 레인지 후드 같은 것도 꽂혀 있고, 아이들 전기 제품들도 스탠드도 다 꽂혀 있고, 또 요 냉장고도 계속 가동 중이고, 공기청정기도 계속 돌고 있는 중이, 저희가 나가도. 예, 이렇습니다. 에어컨 코드는 빼놨어요. 그리고 좀 이따 내려가면서 저희 집 계량기가 어떤 상태인지 한번 살짝 보고 내려갈게요.
자, 저희 집 전기 계량기입니다. 저기 보시면 좀 이따가 에러라고 뜰 거예요. 어디 에러라고 뜨죠? 에러 010. 네. 에러 010. 지금 그 한전에서 전기를 전혀 안 쓰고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설치한 태양광 발전기가 발전을 해서 지금 제 생각에는 아주 작은 전력이나마 한전으로 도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디지털이라 이렇게 나오지만 예전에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계량기는 거꾸로 돈다고 하더라고요, 계량기가. 네. 자, 어떠세요? 에러. 짜잔. 다른 집 거는 그런 에러 같은 거 안 떠요. 네. 저희 집 거만 에러가 뜹니다. 에러, 네, 에러 010.
관리실에서 할 일 없는 회장님이 잠깐 와보라 그러시네.
회장님, 태양광 신청하셨어요?
어. 그렇게 해놨는데 아무 연락 없다.
저희 전기요금 14,000원 냈잖아요.
일로 와, 차 한잔 마시고 와.
예.
보시면 CCTV 작동 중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24시간 녹화하고 있고 조명도 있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런데 이제 태양광 발전기 그런 것도 보이시죠? 네. 여기도 해가 쨍 떴을 때는 열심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미관상 보기 안 좋으신가요?
물리치료 받고 오다가 동네 마트에서 요것도 사왔습니다. 1,000원 아시죠? 이것도 1,000원. 이거는 토스트 해가지고 먹을 거고요. 아점으로 먹을 겁니다. 이거 먹고서 천천히 출근해 보려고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졌네요. 네. 저희 집 베란다예요. 지금 건조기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어디 보자. 얼마나 남았죠? 시간이 2시간 50분 남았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원래 3시간 10분 돌리거든요. 건조기는 돌아가고 있는 중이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작은 베란다에 이렇게 태양광 발전기가 발전이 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태양광으로 발전도 하고 건조기도 돌리고, 네. 햇볕이 아침 지금 10시 조금 넘은 시간이고, 네, 발전이 잘 되고 있죠. 초록색으로 이렇게 불 켜져 있고, 네, 203와트 나오네요.
오늘은 태양광 발전기에 대한 리뷰? 아무튼 제 사용담, 솔직한 사용담을 한번 쭉 말씀드려 봤는데요. 제 영상이 보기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거의 매일 하나씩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더 빨리 소식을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네, 그러시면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